어서오세요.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몬스테라로 시작합니다. 요런 아이가 가장 우리가 딱 보고 몬스테라구나 할 수 있는 아이들이죠. 요 가운데는 약간 뽀얀 느낌 있죠. 요거는 무광 처리해봤어요. 무광은 어떤 느낌인가 하고 해봤고요. 요거는 직인이에요. 뭐 묻은 거 아니고 직인. 이렇게 보면 이름 쏘다 보이시죠? 이렇게 생긴 아이가 무광이고요. 양옆에 아이들은 반짝반짝 유광입니다. 이렇게 허리가 잘록 들어간 아이도 써보시고 일자형으로 좀 입구가 넓은 아이도 써보시고 가격은 같아요. 개단가 34,000원이고요. 오늘은 세트로 갑니다. 키부터 보시면 여기는 9.5cm요. 지름은 11cm 정도 되고요. 여기는 10.5cm, 지름 10cm입니다. 여기는 9.5cm 조금 모자르고요. 지름은 10.5cm 정도 됩니다. 다양하게 예쁘지요? 이렇게 세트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모두해서 102,000원이고요. 세트로 묶었으니까 좀 할인해서 드릴게요. 10,000원 할인해서 92,000원에 갑니다. 자, 이 아이들 보시면 짜잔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기는 무광 느낌으로 약간 반광이죠. 완전 무광은 아니고요. 이렇게 뽀얀 느낌과 빛을 한번 차단한 듯한 이런 반광, 여기는 반짝반짝 유광, 거기다 흙 색깔도 다르죠. 지금 이 몸 색깔은 흙 본연의 색깔입니다. 본연의 색깔이고 약간 달빛에 비치는 나무 이런 걸 형상화한 건데요. 이게 그냥 라인만 그린 게 아니고요. 사실은 상감 기법으로 다 파내고요. 화장토로 채우고요. 그리고 또 색깔을 입힌 거예요. 보시기엔 간단한데 만든 사람은 이렇게 힘들게 할 필요가 있나 할 정도로 힘들었어요. 왜냐면 흙 색깔이 좀 짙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이렇게 컬러만 넣으면 이 컬러 발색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파내고 그 자리에 흰색으로 메꾸미 하고요. 그리고 그 위에 또 컬러를 입힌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들은 좀 고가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아이들 무엇이다? 테스트를 또 해본 거지요. 요게 좀 더 예쁘죠? 그래서 다음에는 이 흙에다가 요런 타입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로 짙은 흙, 옅은 흙 해봤기 때문에 세트로 오늘 착하게 가겠습니다. 55,000원에 무료 배송 드리겠습니다. 완전 키랑 몸매가 비슷하죠? 동글동글 귀여워요. 10cm 조금 넘고요. 지름은 이 아이는 8.4, 여기는 9cm 정도 되네요. 55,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세트 한번 보실게요. 이 디자인은 저희가 열심히 만들었고 사이즈도 좋은데요. 앞으로 또 보게 될지 안 보게 될지는 좀 더 생각을 해볼까 해서 <laughs> 고려 중이라서 결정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오늘 착하게 이렇게 세트로 묶어서 3개 같이 보낼게요. 어휴, 직인 찾는데 이렇게 한참 걸려요. 여기 있네요. <laughs> 큰 아이부터 사이즈 보겠습니다. 요게 11.5cm의 지름이고요.
키는요 10.5cm, 작은 거는요 키가 10cm고요. 지름은 9.7 이런 느낌이네요. 이 두 아이는 쌍둥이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지기는 옆에 있어요. 쉬울 것 같죠? 근데 이 간격에 반듯하게 내리기가 그렇게 뭐 쉽지는 않아요. 아주 귀염귀염합니다. 근데 요거는 우리 쏘다 작품인데 쏘다가 좀 고려를 해보겠다고 해서 오늘은 착하게 드려요. 지름은 8.5cm, 8.5cm고요. 키는 9cm 정도 되는데 요건 또 몸매 작다고 또 저렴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걸 양각으로 다 파낸 거거든요. 요런 걸 붙인 게 아니라 이 전체 몸매에서 몬스테라를 파냈고요. 요 바깥 면을 다 긁어내서 흙을 다 이렇게 긁어내는 자국 보이시죠? 이렇게 만들어 놔서 입체감 있게 만든 아이인데 딱 한 점이에요. 얘도 해봤더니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laughs> 그렇습니다. 저 요만한 몸매를 막 저희가 4, 5만 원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한 세트 딱 만들어서 69,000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가는 아이들 묶어봤습니다. 키 9cm요. 지름은 9.5cm. 요 꼬맹이는요 8cm. 지름 7.5요. 여기는 8cm 조금 넘고요. 9cm 되네요. 큰 거 작은 거 만들었고요. 요거 방광이에요. 반짝반짝 유약은 아니고요. 요 희끗희끗한 거 보이니까 아시겠죠? 조금 전에 상감처럼 파내고요. 흰색으로 메꾸미 하고 그리고 또 컬러 입히고 그리고 또 바깥을 파준 거예요. 이렇게 손길 많이 갔고요. 그런데 이런 아이들 보시면 확실히 손으로 작업한 티가 나면서 조금 더 정감이 있거든요. 이 아이 너무 예쁜데 딱 한 점 됐거든요. 너무 예뻐요. 깔끔하고 흑 색깔 그대로 위에만 포인트. 여기 다리에 조금 금이 갔고요. 이쪽 다리에도 조금 금이 가서 물구멍까지 갔죠. 그런데 안쪽에서 보면 깔끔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얇게 요 바깥에만 띡띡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보니까 다리 붙였던 자리로 약간 트인 것 같고요. 아주 튼튼해요. 근데 이런 부분 입구에서 세트에 턱 넣고 팍팍 할인해서 드리겠습니다. 총금액 66,000원 정도 되고요. 오늘 요 세 아이 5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여기는 단품입니다. 이 아이는 정말 딱 한 점 만들었지요. 제가 딱 한 점이라고 말씀드리는 아이들은 진짜 딱 한 점. <laughs> 비슷한 아이도 없어요. 키 보시면 10cm 되고요. 지름은 10cm. 와, 딱딱 떨어지네요. 그냥 깔끔한 타입이죠. 근데 이제 바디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유약에 요렇게 담그고 요렇게 담그고 그렇게 해서 유약 바른 게 아니고 색깔로 붓칠을, 그러니까 이거는 수백 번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만들려면 정말 많은 붓칠이 오고 가야 합니다. 뒷모습, 아래쪽, 안쪽. 확실히 하얀 흙이라서 색감 표현이 좋지요. 꽃그림도 단순하면서 깔끔하게 이 아이 단품 30,000원입니다. 여기도 개별로 갈게요. 이쪽은 무광입니다. 영상으로는 별로 차이가 안 느껴지죠? 색감이 똑같다 보니까. 근데 이렇게 보시면요, 얘는 반짝거려요. 얘는 유광이고요, 얘는 무광이에요. 실물로 보시면 차이가 납니다. 왼쪽부터 갑니다. 금액은 똑같아요. 38,000원이요. 지름은 12.5cm, 키는요 10cm 정도. 여기는 똑같네요. 12.5에 가까워요. 그리고 여기도 키도 10cm 정도. 얘네는 완전 세트 세트 느낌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림 보시면요, 단조로움을 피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꽃과 줄기와 꽃봉오리를 그렸고요. 제가 좋아하는 코발트 한 가지로만 이렇게 그림을 표현했어요. 제 마음에는 쏙 듭니다. <laughs> 세트로 가져가도 좋겠다 하시는 분은요, 38,000원 두 개에 76,000원 세트인데 6,000원 똑 떼고 70,000원에 모시겠습니다. 네, 이 꽃다발 시리즈도 유광이 있고 무광이 있으니까 자세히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무광이에요. 무광이라서 약간 매트한 느낌에다가 분위기 있지요. 이렇게 뽀얗고요. 사이즈 보면요, 키는 10.2, 지름은 13cm 정도. 색감 괜찮죠? 은은하니 예쁜 듯 합니다. 뒤에는 뭐 깔끔한 흰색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40,000원이에요. 여기도 무광으로 만들었고요. 이 아이도 40,000원짜리예요. 이거는 꽃다발 아니고 꽃바구니네요. 꽃바구니에 빨간 장미와 뒤에 이렇게 잔잔한 꽃들이 연출되어 있고 노란 리본이 포인트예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11.4cm 정도. 11.5가 안 되네요. 깔끔하게 5가 좋은데. 키는요 10cm예요. 이 아이는 다리 이렇게 일자형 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뒤에 또 환풍구도 있지요. 안쪽까지 아주 깔끔합니다. 40,000원이에요. 금액은 같습니다. 36,000원이요. 바디 모양 다르고요. 여기도 꽃바구니. 지금 아래쪽으로 이렇게 급경사가 진 바디 모양이라서 이렇게 정면으로 놓으면 꽃바구니가 많이 가리지만 이렇게 아래쪽까지 꽉 찬 느낌으로 제법 큼지막한 꽃바구니에 꽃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지름이 11cm, 키는요 10.5cm. 이렇게 좀 동글동글한 바디가 예쁘고 동글동글한 귀여운 다리가 예쁘더라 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은 앞으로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마음에 쏙 들어서 요거는 만들기로 결정을 했고요. 또 테스트 삼아 만든 거니까 문제 없는 아이들이지만 또 세일가로 드리겠습니다.
다양하게 만들어 봤기 때문에 요 두 아이는 사이즈만 다르고 몸무게가 비슷하고요. 여긴 좀 아래쪽 여기가 예쁘게 생겼죠. 위에는 살짝 일자형, 그리고 얘는 더 통통하고요. 몸매 조금씩 차이 나는데 이렇게 4개를 정상가 공개 안 하고요. 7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저희가 이거 개별로 판매할 때 금액 보시면 어머, 4개를 7만 원에 참 잘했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깔끔해서 싫증도 안 나는 타입이고요. 심플하면서 또 괜찮죠. 약간 요거는 모던한 스타일. 우리 꽃 그림 막 이렇게 안 그리고 간단하면서도 좀 세련된 느낌이 있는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조금 다 다른데요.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가 제일 작아요. 9.5cm, 지름이 9cm 넘어가요. 큰 거는요 10.5, 지름은 10cm, 10cm, 9.3, 여기는 9.7 정도 되고요. 키는 9. 사이즈 다 좋죠. 우리 풀분이 <laughs> 바람에 날아갔나요? 풀분보다 사이즈도 좋고요. 요런 아이들. 아, 저는 이 세트가 탐나네요. 금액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베란다에 이렇게 쪼로록 놓고 싶은 탐나는 아이 7만 원에 갑니다. 사각분 시리즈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떻게 구분하실 수 있냐면요. 눈 오는 겨울이고요. 여기 눈사람도 있어요. 여기는 사람이 지나갔는지 발자국도 있고요. 그리고 딱 가을빛이죠. 단풍 들었습니다. 그리고 푸르른 여름이고요. 봄에는 또 분홍 꽃이 피었습니다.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왼쪽부터 있고요. 요거는 마을을, 이 집을 똑같이 그릴 걸 그랬어요. 그러면 같은 나무 느낌이 날 텐데 그냥 편하게 그렸거든요. 같은 마을에 같은 나무가 이렇게 변했다 하면 좀 더 이야기가 있을 것 같은데 집이 조금씩 변했어요. 그냥 집을 수리했다고 할까요? <laughs> 사각분 사이즈 보겠습니다. 비슷비슷한데 요 아이가 키가 좀 제일 작아서 요거 재면요 8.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름 보시면 여기가 8cm 정도 되네요. 8cm. 내경까지 가볼까요? 내경 6.5. 손으로 만들어서 재밌게 생긴 사각이에요. 울퉁불퉁 느낌도 조금씩 살아있고요. 판밀기로 이렇게 반듯하게 만든 게 아니라 이 사각이지만 코일링으로 다 돌려서 만들었습니다. 코일링으로 만들면 튼튼해요. 그리고 지기는 오른쪽 하단에 있고요. 요 두 개가 약간 노르스름한 색깔로 나왔고요. 요거 두 개가 약간 불그스름한 색깔로 흑색깔이 가마의 위치에 따라서, 구워지는 위치에 따라서 색깔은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고요. 요 아이들 할인가 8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마지막 번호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이 아이들은요, 세일가 책정한 게 3개에 6만 원이었고요. 그리고 요거 아시죠? 5,000원짜리 2개. 요거 포함이에요. 그러면 얼추 계산하셔도 7만 원이죠. 얘 끄트머리는 제가 뗐고요.
안 떼고 붙이면 76,000원 정도 되지요. 근데 오늘은 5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짜잔! <laughs> 이거 보시면 하시는 게 남는 장사 같아요. <laughs> 가운데가 제일 작아서요. 8.3cm 정도, 지름은 9cm고요. 여기는 8.5가 넘어갑니다. 지름은 9.3, 여기 지름도 9.5 정도. 두 개는 거의 비슷한 사이즈고요. 깔끔하죠. 노랑이 또 선명하니 예쁜 듯한 노란 장미. 노란 장미 이렇게 작은 꽃송이들 울타리 이렇게 뭐죠? 넝쿨로 크는 애들 목향장미라고도 하던데 그런 느낌으로 만들었고요. 이 아이는 많이 보셨죠? 5,000원짜리 사각분. 사이즈 전체 지름은 7cm, 내경은 5.3, 5.5 이 정도예요. 키는요? 6cm 조금 안 되네요. 다 해서 60,000원에 갑니다. 아까 그 아이가 끝번이 아닌 이유가 여기 나왔습니다. 또 노랑 아이들, 오늘 노랑 아이들을 아주 그냥 저렴하게 확 보내네요. <laughs> 이 아이들도 전체 묶어보면 74,000원 세트고요. 오늘은 60,000원, 14,000원이 할인됩니다. 그러면 이게 7,000원짜리죠. 7,000원짜리 두 개. 얘네가 그냥 가는 거네요. 그냥 가는 느낌이에요. <laughs> 여기 키 보겠습니다. 8.5cm, 지름은 10cm에 가깝고요. 여기는 8.5 조금 더 되네요. 10cm. 오, 똑같습니다. 요거는 방광 아주 뽀얗고요. 손이 아주 매끈매끈합니다. 손이 간질간질해요. 여긴 조금 더 진한 것 같죠? 사이즈도 조금 더 크고요. 깔끔해요. 그리고 요 아이들 바깥지름 7.7, 내경은 6cm 가까이 되고요. 키는요 7cm 넘게 나옵니다. 4개 몽땅 가져가시면서 60,000원이에요. 이번 세트는 전체적으로 핑크빛입니다. 요 아이 7,000원짜리 볼게요. 지름 8cm, 내경이 6cm 살짝 넘고요. 키는요 7cm. 동글동글 귀엽지요? 코사지가 정면에 큼지막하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키가 9.5cm, 지름은 11cm, 작은 건 7.5 살짝 넘고요. 지름은 11cm입니다. 지름은 똑같네요. 핑크의 붉은 꽃 여성스럽죠? 요런 아이 있습니다. 여기 핑크색도 은은하게 발려서 흑색깔도 다 비치고요. 쏟아지기는 사인으로 대신했네요. 요런 아이예요.
모두 하면 74,000원 세트고요. 이 아이들도 60,000원입니다. 이 아이들 착한 금액에 드릴게요. 일단 사이즈부터 보실까요? 키는요 10.5, 얘는 바깥으로 펼친 입구라서 전이 넓어요. 10cm. 여기는 또 다소곳하게 모아졌죠? 키는 10cm 넘어가면서 9는 안 되고요. 8.8 정도. 이제 저희가 테스트용으로 만들어 봤어요. 몸매 너무 귀엽죠? 동글동글. 요번에 나온 아이들 중에 제가 요런 몸매가 지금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몸매는 지금 계속 가자 결정을 내렸고요. 테스트 해봤던 요 두 아이는 할인가로 드리겠습니다. 두 아이면 72,000원 세트. 근데 이제 테스트용으로 만들었고 이 아이들이 계속 나올 게 아니니까 어찌 보면 또 더 희귀템이죠. 그런데 할인해서 60,000원에 두 아이 보내드릴게요. 직접 받아보시면요, 귀여워요. 뭐 이 캐릭터? 이 그림도 귀엽지만 이 몸매가 말이죠, 재밌습니다. 동글동글 요 시리즈 아이들 요거 보세요. 그냥 단순화시킨 그림이고요. 바디 모양은 조금 다르죠. 오른쪽 아이가 조금 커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잴게요. 지름이 10.5cm 넘어가게 나옵니다. 그리고 키는요 10cm, 여기 키는 9.5cm, 그리고 9.5cm의 지름. 둘이 세트예요. 몸매는 조금 다르게 생겼지만 가격도 다르네요. 세트 세트. 여름처럼 시원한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28,000원, 32,000원이에요. 그래서 60,000원 세트인데요. 아우, 여기 다리 보면요, 요만큼 트임 있어요. 다리 이 정도 실금은 하자가 아니다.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시지만 또 첫 번째 아이니까 선물 귀여운 콩분 하나 넣어드리겠습니다. 디테일은 저도 설명드리면서 보게 되네요. 아유, 색깔 보세요. 총천연색이죠? 컬러풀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여름이니까 좀 시원하게. 우리 하와이안 남방 이런 거 좀 꽃도 크고 시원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날이 더워지고 있으니 이렇게 좀 시원시원하게 한번 그려봤습니다. 착하게 착하게 세트로 착하게 갑니다. 이 세트는 65,000원에 가요. 오른쪽이 작은 사이즈예요. 9cm. 여기 지름은 10cm요. 키는 9 조금 안 되나요? 9 정도 됩니다. 여기는 10.5 가까이 되고요. 약간 차이 나지요. 요 몸매 통통하니 예쁘고요. 여기는 조금 더 날씬한 몸매고요. 꽃 모양도 보시면요, 좀 드물죠. 이런 아이들 저랑 비슷하게 그리는 분들은 별로 없죠. 요런 건 기본이라 뭐 다들 비슷비슷하게 하지만 이런 구성이나 이런 건 저만의 그림입니다. 어떠신가요? 65,000원 세트입니다. 그림 바뀌었어요. <laughs> 하얀색의 컬러풀한 꽃이니까 안 바뀐 것 같죠? 저만 그렇게 느끼나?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 어떠세요? 바뀌었어요. 색깔 보세요. 있는 색깔은 다 갖다 넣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조금 더 얌전한 것 같기도 하고요. 사이즈 볼게요. 오른쪽이 조금 더 작은 아이 8.5cm, 지름은요 9.5cm. 큰 아이는요 키 9cm 나옵니다. 지름은 10.7cm 정도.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그림이니까 그림 조금 더 마음에 끌린다 하시는 걸로 찜하시면 되겠습니다. 65,000원 세트예요. 여기는 파란색이 아주 시원해 보이고요. 또 조금의 힌트를 드리자면 68,000원 세트 요 앞에 아이보다 사이즈가 얘가 조금 더 큰 것 같기도 해요. <laughs> 근데 뭐 사이즈 0. 몇 갖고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그림 취향이 나랑 조금 더 어울려 하는 화분으로 고르시는 게 좋겠죠. 여기 9.5cm요. 지름은 10.72. 여기는 11cm 나오고요. 여기는 거의 10cm 되고요. 약간 크죠? 왼쪽 아이가 또 눈에 띄 갖다 나란히 재봤거든요. 확실히 얘가 조금 체격도 좋고요. <laughs> 앞면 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깔끔하죠? 이렇게 나오면 어떻다고요? 기분이 <laughs> 좋다고요. 이염도 없고요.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바디 모양이 일단 마음에 들고요. 이렇게 전이 좀 밖으로 펼쳐진 아이들이 몸매 사이즈는 같더라도 밖으로 펼쳐지면 이렇게 창이나 뾰족뾰족한 아이들, 자리 많이 차지하는 아이들도 품기가 딱 좋지요. 여기서 만약에 일자라면 그 보여지는 느낌이 아무래도 허리 잘록한 게 예쁜 듯 하더라고요. 블루 계열로 살짝 맞춰본 겁니다. <laughs> 혹시 이게 블루가 아니라고 말씀하신다면 살짝 돌리면 살짝 보이죠? <laughs> 약하게 블루빛 보이고요. 저는 요거를 약간 소장하고 싶은 느낌이 있었는데 우리 쏘다가 그냥 짝이 안 맞는 아이라 하나라서 이렇게 세트 넣어서 착하게 드리자 했습니다. 5,000원짜리 두 개 있고요. 블루 블루. 의미는 없지만 오늘은 할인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의미는 없지만 가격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35,000원, 40,000원, 28,000원입니다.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9cm고요. 지름은 11cm, 여기는 10.5cm요. 지름 10.5요. 키는 10.5, 여기는 9.5cm요. 7.5 가까이 되지요. 내경은 5.5cm요. 사각분, 키는 6cm 정도. 모두 하니까 11만 3천원 나옵니다. 얼마일까요? 5개나 되지요? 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마지막 아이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쏘다화분, 내일도 쏘다화분.